먼저 창세기 32장에서 야곱이 하나님으로 더불어 씨름하는 내용이 나오는데 <clears throat> 한번 <clears throat> 보겠습니다. 창세기 32장 28절 찾아봅시다. <clears throat> 32장 28절 그 사람이 가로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사람으로 더불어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야곱이 청하여 가로되 당신의 이름을 고하소서. 그 사람이 가로되 어찌 내 이름을 묻느냐 하고 거기서 야곱에게 축복한지라. 이 말씀에서 야곱이 하나님으로 더불어 씨름하는 내용이 나오는데 호세아 12장 3절 4절을 보면은 하나님과 힘을 겨루되 천사와 힘을 겨루어 이겼다는 내용이 나옵니다. 호세아도 한번 볼까요? 호세아 12장 3절 4절. <clears throat> 호세아 12장 <clears throat> 구약 1266페이지입니다. 1266페이지 12장 3절. 야곱은 태에서 그 형의 발 뒤꿈치를 잡았고 또 장년에 하나님과 힘을 겨루되 천사와 힘을 겨루어 이기고 울며 그에게 간구하였으며 하나님은 베델에서 저를 만나셨고 거기서 우리에게 말씀하셨나니. 이 말씀에서 <clears throat> 정확히 야곱이 힘을 겨룬 상대가 하나님인지 천사인지 알고 싶습니다. <clears throat> 또한 대개 천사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고 대행하는데 하나님과 혼동될 정도로 보냄을 받은 사람에게 자신을 나타내고 대접을 받기도 합니다. 예를 들면은 사사기 13장 14절 18절에서 성경을 또 자꾸 읽어봐야 되겠네요. <laughs> 사사기 13장 18절을 또 읽어봅시다. <clears throat> 사사기 13장 18절.
<clears throat> 13장 18절 여호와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이를 묻느냐? 내 이름은 규묘니라. <clears throat> 사사기 13장 18절에서 마노아의 제물을 하나님께 드리도록 했던 여호와의 사자가 자신을 규묘라고 소개했고, 21절과 22절에서는 마노아가 대면한 자가 여호와의 사자인 줄 알면서도 자신과 아내가 하나님을 보았으니 죽으리라고 했습니다. 정말 천사가 하나님을 대행한 것인지 궁금합니다. 우선 여기까지만 비슷한 질문을 계속했는데요. 야곱이 <clears throat> 외삼촌 집에서 오랫동안 외삼촌의 양들을 치고 그러다가 그 14년, 14년, 7년, 7년, 14년을 거기서 살다가 자기 형 에서에게로 돌아갈 때에 에서가 자기의 장자의 명분을 이제 야곱에게 뺏겼기 때문에 야곱을 죽이려고 해서 야곱이 도망갔잖아요. 그런데 이제 야곱이 집으로 돌아갈 때 형 에서가 군대를 거느리고 마저 나오고 있었습니다. 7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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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 20년을 넘게 그 외삼촌의 양을 치다가 이제 <clears throat> 고향으로 돌아가는데 형이 <clears throat> 군대를 끌고 오는 거예요. 야곱이 <clears throat> 굉장히 다급했습니다. 이제 형님이 20년 전에 자기의 장자의 명분을 뺏은 그 일 때문에 자기를 죽이려고 온다고 이렇게 생각을 했기 때문에 <clears throat> 형의 마음을 풀기 위해서 선물을 소떼, 양떼, 뭐 많은 선물을 그 형을 위해서 이제 먼저 보냈습니다. 이것이 누구 것이냐 그러거들랑 주의 종 야곱의 것인데 그 <clears throat> 형 에서에게 드리는 선물이라고 해라 그랬어요. 그래서 그 <clears throat> 자기 형을 아주 높이고, 그리고 형에게 예물을 먼저 쭉 드림으로써 형의 마음을 누그러뜨리려고요. 그래서 첫 번, 두 번, 세 번 뒤에 쫙 보내서 이것도 형님에게 드리는 예물입니다. 예물입니다. 그리고 그 뒤에는 <clears throat> 이제 자기 그 작은 부인의, 그러니까 그 자기 아내의 여종에서 난 그 아들들과 그 다음에 그 처자식들을 쭉 보내고, 제일 뒤에 자기가 가장 사랑하는 요셉, 응? 그 아들을 또 보내고, 제일 뒤에 자기가 남았습니다. 먼저 아차하면은 앞에서 만일 치면은 도망갈 준비를 하고, 자기는 제일 뒤에. 그게 야곱이 또 하나의 자기 수단을 의지한 겁니다. 그래도 안심이 안 돼서 이제 밤새도록 얍복강을 건너기 전에 밤새도록 하나님 앞에 기도했는데 천사가 나타났어요. 천사하고 씨름을 했습니다. 새벽녘쯤 돼서 천사가 날이 새려고 하니 날 보내라 그러니까 당신이 내게 축복해 주기 전에는 보낼 수 없습니다. 그 이름이 뭐냐? 야곱입니다. 야곱이라는 말은 아주 간사하다, 간교하다 그런 뜻입니다. 아주 좋지 않은 이름입니다. 이제부터는 야곱이라고 하지 말고 이스라엘이라 하라 그랬습니다. 그래 이제 놓고 계속 붙들고 놓지 않으니까 천사가 야곱의 환도뼈를 치니까 환도뼈가 부러져서 뼈가 위골됐어요. 그래서 평생 야곱이 쩔름바리가 된 겁니다. 쩔뚝쩔뚝 절면서도 계속 천사를 붙잡고 놓지 않아요. 그래서 기어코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얻었습니다. 그래서 창세기에는 야곱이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습니다 그랬어요. 사람이 하나님과 씨름을 해서 이겼다. 성경에 참 이상한 표현이 있죠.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을 이길 수 있겠어요? 씨름해가지고 그것도. <clears throat> 야곱이 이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야곱을 이기신 겁니다. 그 야곱을 이기셨다는 것은, 이 야곱이라는 건 <clears throat> 그 인간의 그 육체의 어떤 세력을 말합니다. 야곱은 이제까지 자기의 힘을 믿고 살았어요. 자기 꾀를 믿고 살았어요. 그래서 자기 수단 방법으로는 될 수 없다는 것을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겁니다. 이제 마지막 위험이 닥쳐왔을 때는 야곱이 자기 힘으로 할 수 없다는 것을 발견한 겁니다. 하나님의 도움이 없이는 이제 이 위험을 <clears throat> 견딜 수 없다는 걸, 이것을 막을 수 없다는 것을 알고 하나님의 축복을 간절히 원한 겁니다. 그래서 천사를 붙잡고 축복해 주지 않으면은, 하나님의 축복이 없이는 내가 그 형 에서에게 나갈 수 없다. 응? 하나님의 도움이 없이는 이 위험을 막을 수 없다는 것을 알고 하나님 앞에 기도한 겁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이름을 얻게 된 겁니다. 야곱이 아니고 이스라엘이다. 이스라엘이라는 말은 하나님과 더불어 겨루어 이겼다는 뜻인데, 뭘 이겼느냐? 하나님을 이긴 게 아니라 야곱을 이긴 겁니다. 자기 자신을 이긴 겁니다. 응? 하나님이 야곱을 무너뜨린 겁니다. 우리 구원받은 이후에 우리의 육신의 힘을 의지하고 우리가 살라고 하면은 그게 어떤 어려운 일이 부딪혔을 때, 막다른 골목에 부딪혔을 때 자기 힘으로는 도저히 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달을 때 하나님의 도움을 간절히 요청하게 되고, 그래서 자기를 하나님 앞에 굴복시키게 돼요. 하나님이 나를 이기시는 거예요. 그래서 야곱의 환도뼈가 부러졌다는 것은 야곱의 기력이 끝난 거예요. 자기 힘이 무너진 겁니다. 바울 사도도 내가 나를 내 육체를 쳐서 복종시킨다 그랬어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든지, 내가 날마다 죽는다든지, 이제 나는 할 수 없다. 응? 나는 주님 앞에 내 자신이 죽어야 되고, 그래야만 주님이 내 안에 사신다. 응? 내 육체는 항상 하나님을 도전하려고 하기 때문에 육체가 무너지고 내 육체는 죽어야만 주님의 성령이 내 마음을 주장하신다는 것을 바울 사도도 깨달은 겁니다. 그래서 야곱이 천사와 씨름할 때에 천사가 쳐서 그 환도뼈가 부러졌다고 하는 거는요, 위골됐다는 것은 야곱의 힘이 끝난 거예요. 야곱의 기력이 끝난 거예요. 하나님이 야곱을 이기신 겁니다. 그래서 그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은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 그랬는데요, 하나님이 야곱을 이긴 겁니다, 사실은. 그리고 하나님의 축복받은 자라, 그런 뜻입니다. 좀 더 우리가 쉽게 말하자면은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은 하나님의 축복받은 자다, 그런 뜻입니다. <clears throat> 야곱의 이름은 야곱은 자기 힘으로 자기 수단 방법대로 살아가려는, 그렇기 때문에 태어날 때부터 야곱은 쌍둥이로 나왔는데 자기 형 에서의 발꿈치를 잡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남을 이용해가지고 자기가 살라고 하는 사람. 그래서 형의 장자도 자기 수단 방법에 뺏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외삼촌 집에 가서도 외삼촌은 야곱을 속여 먹었고 야곱은 외삼촌을 속여 먹었고 자기 수단 방법대로 살려고 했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이제 그 야곱의 기력이 무너지고 하나님이 야곱을 이기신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질문은 그것보다도 야곱이 천사와 씨름했느냐 하나님하고 씨름했느냐 그거예요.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 그랬는데 물론 여기 야곱과 씨름했는 것은 천사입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고 했냐 하면은 <clears throat> 하나님이 자기를 나타내실 때에 천사를 통해서 나타나시거든요. 그러니까 천사를 통해서 하나님이 하고자 하는 일을 나타내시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은 하나님이 자기 일을 하실 때 천사를 통해서 하시는 일이 많아요. 그래서 히브리서 1장에 보면은 천사는 그 하나님의 부리는 영이라고, 하나님의 사역자라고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이 사사기 13장에 나오는 이 마노아에게 또 주의 사자가 나타났는데, <clears throat> 하나님이 그에게 아들을 주시겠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이 천사가 두 번이나 나타났습니다. 그런데 이 천사가 아니고 하나님의 사자라 그랬는데, 당신의 이름이 무엇입니까? 하고 물으니까 왜 내 이름을 묻느냐? 내 이름은 기묘니라. 그래서 기묘. 기묘라는 말은 놀라운 분이다 그 뜻입니다. 예? 놀라운 분. 다른 말로는 또 지혜자라는 뜻도 되는데요. 이사야서 9장 6절에 보면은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한 아기를 주셨는데 그 이름은 기묘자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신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분은 물론 예수님을 가르칩니다. 한 아기가 낳는데 그 이름은 기묘자, 놀라운 분이다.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한 아기인데 그분이 놀라운 분이고 전능하신 하나님이고, 한 아들을 주셨는데 그가 전능하신 아버지고 영존하시는 아버지고 평강의 왕이라. 예수 그리스도를 가르칩니다. 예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세상에 오셨는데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다. 하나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오신 분이 예수님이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의 이름이 바로 놀라운 분, 기묘자입니다. 그래서 마노아에게 나타났던 이 여호와의 사자는 구약시대에 하나님이 사람의 모습으로 나타나신 분입니다. 물론 그분은 예수님입니다. 하나님이 사람의 형상으로 나타나신 분이 누구냐? 예수님인데, 신약시대에는 예수님이 사람의 몸으로 태어나셨고 마리아의 태를 빌려서 태어나셨고, 구약시대에는 사람의 모습으로 잠깐씩 나타나셨어요. 몇 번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질문도요. 창세기 18장에서 아브라함이 두 천사와 함께 나타났던 하나님께서 잠시 육신의 몸으로 오신 분인지 혹은 멜기세덱처럼 예수님인지도 궁금합니다. <clears throat> 소돔 고모라 성을 멸망시키기 전에 그 천사가 나타났습니다. 세 사람이 나타났는데 두 사람이 소돔성으로 들어가고 한 사람이 남아서 아브라함과 이 얘기를 했습니다. 아브라함이 그분에게 하나님의 사자이기 때문에 그분에게 하나님 소돔 고모라 성에 의인 50명이 있으면은 어떻게 하실랍니까? 50명 있으면은 용서하지. 그게 40명이 있으면 어쩔랍니까? 40명 있어도 용서해 주지. 나중에 10명만 있으면 어쩔랍니까? 예? 그래도 멸망시키는, 10명만 있으면 또 내가 소돔성을 멸망시키지 않을 거다. 이제 그 이상은 미안해서 더 이제 말씀드리지 못했습니다. <clears throat> 그 하나님과 그 사자와 이 얘기를 했는데 아브라함이 그분이 누구냐? 세 사람이 나타났는데 두 사람은 소돔성으로 들어가고 한 사람은 아브라함하고 계속 얘기했는데 그분을 아브라함은 하나님이라고 그렇게 불렀습니다. 주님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런데 그분이 누구냐? 물론 예수님입니다. 그분도. 또 창세기 14장에 보면은 그 아브라함이 <clears throat> 전쟁에 이기고 소돔 왕과 더불어 싸워 이겨서 그 자기 조카 롯을 소돔 사로잡혀간 가운데서 이제 도로 찾아왔잖아요. 그때 돌아올 때에 멜기세덱 제사장이 나타나서 아브라함에게 축복을 했습니다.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타나서 하나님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옵소서 그랬죠. 잠깐 한번 봅시다. 창세기 14장 보겠습니다. 창세기 14장 17절 아브라함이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한 왕들을 파하고 돌아올 때에 소돔 왕이 사웨 골짜기 곧 왕국에 나와 그를 영접하였고 살렘 왕 멜기세덱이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왔으니 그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었더라. 그가 아브라함에게 축복하여 가로되 천지의 주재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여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옵소서. 전쟁에 이기고 돌아오는 이 아브라함에게 멜기세덱이 나타나서 살렘 왕 멜기세덱을 했죠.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타나서 아브라함에게 축복 기도를 해주었습니다. 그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20절에 보면은 20절 너희 대적을 네 손에서 붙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하매 아브라함이 그 얻은 것에서 10분의 1을 멜기세덱에게 주었더라. 아브라함은 자기가 뺏어온 것 중에서 10분의 1을 멜기세덱 제사장에게 주었어요. 여기 첫 번 11조를 바친 모습이 나옵니다. 예. 얻은 것 중에서 10분의 1을 멜기세덱에게 바쳤습니다. 이 멜기세덱이 누구냐? 살렘 왕 멜기세덱, 지극히 높으신 제사장이라 그랬어요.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타났어요. 아브라함에게 축복해 줬어요. 히브리서 잠깐 봅시다. 신약 히브리서 7장 히브리서 7장 1절. 이 멜기세덱은 살렘 왕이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라. 여러 임금을 쳐서 죽이고 돌아오는 아브라함을 만나 복을 빈 자라. 아브라함이 일체 10분의 1을 그에게 나누어 주니라. 그 이름을 번역한 즉 첫째 의의 왕이요 또 살렘 왕이니 곧 평강의 왕이요 아비도 없고 어미도 없고 족보도 없고 시작한 날도 없고 생명의 끝도 없어 하나님 아들과 방불하여 항상 제사장으로 있나이라. 아브라함에게 잠깐 나타나서 축복하고 그 다음에 사라졌어요. 이 멜기세덱은 다시 나타나지 않았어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라 그랬어요. 그런데 그 멜기세덱의 이름을 번역하면은 의의 왕이요 또 살렘 왕, 평강의 왕, 아비도 없고 어미도 없고, 아비도 없고 어미도 없으니까 그런 사람이 어디 있어요? 이 세상 사람이 아니죠. 예? 아비도 없고 어미도 없고, 예? 족보도 없고, 사람이 아니니까 족보가 없죠. 또 시작한 날도 없고 생명의 끝도 없고 하나님의 아들과 방불하여 항상 제사장으로 있느니라. 이분이 누구겠어요? 예수님입니다. 구약시대에 나타났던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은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대제사장이잖아요. 그리고 평강의 왕이에요. 이사야서 9장 6절에도 그는 그 이름은 기묘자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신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여기도 평강의 왕이라는데 살렘이라는 건 평강입니다. 살렘 왕. 예. 그래서 멜기세덱의 제 10분의 1을 드렸는데 그분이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다 그 말이에요. 요한복음 8장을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8장 56절. 요한복음 8장 56절. 너희 조상 아브라함은 나의 때에 볼 것을 즐거워하다가 보고 기뻐하였느니라. 유대인들이 가로되 네가 아직 50도 못 되었는데 아브라함을 보았느냐? 예수께서 가라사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내가 있나니라 하시니.
<clears throat> 예수님이 유대 종교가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 조상 아브라함은 나의 때 볼 것을 즐거워하다가 보고 기뻐했다. 아브라함이 나를 보려고 하다가 보고 기뻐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네가 아직 50도 못 됐는데 아브라함을 보았느냐? 아브라함 그 당시에 2000년 전 사람이잖아요. 예수님보다도 예수님 오시기 약 2000년 전 사람이니까 예수님이 한 30여 세 됐을 때요. 아마 예수님이 고생을 많이 하셔서 그런지 아마 좀 50 좀 덜 돼 보였던 모양이죠. 좀 늙어 보였던 모양이에요. 50도 못 되었는데, 40도 못 됐는데가 안 하고 50도 못 됐는데 그러면 50 좀 가까이 돼 보였던 모양이에요. 50도 못 되었는데 2000년 전에 우리 조상 아브라함을 봤단 말이냐? 예? 그런 황당한 얘기가 어디 있느냐? 그래요. 예수님께서 가라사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내가 있느니라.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언제부터? 땅이 생기기 전부터, 하나님이 모든 만물을 창조하시기 전에, 잠언 8장에 보면은 모든 걸 창조하시기 전에 내가 거기 있었다. 내가 창조자가 되어서 거기 있었다 그랬어요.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이 세상을 창조하기 전부터 계시던 분이에요. 응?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하여튼 억척이 무너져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막 돌을 가지고 예수님을 쳐 죽이려고 했습니다. 아브라함이 예수님을 봤다 그래서 언제 봤느냐? 멜기세덱 제사장을 만날 때, 또 그 창세기 18장에 소돔 고모라 성을 멸하기로 작정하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그 세 천사 중에 한 분이 예수님이었어요. 그래서 아브라함은 구약 성경에 보면 예수님을 두 번이나 본 사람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입니다. 그 사실을 이렇게 설명합니다.